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5월 26일 월요일 새벽입니다. 전원책입니다. 이제 대선이 오늘 포함해서 딱 8일 남았습니다. 째각째각 시간은 흐릅니다. 지금은 이 나라 운명을 결정하는 체제 전쟁 중입니다. 저는 이 방송에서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할 때의 선두가 투표 당일까지 뒤바뀐 적이 지금까지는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러나 지금 우리는 그 반전을 준비 중입니다. 그리고 거의 뒤집어졌다고 저는 믿습니다. 왜 그러면 새로운 역사가 펼쳐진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걸까요? 이재명은 무엇보다도 비호감도가 가장 높은 정치인입니다. 그 이준석과 1, 2등을 다투고 있죠. 아직 이준석은 젊으니까 기회가 있겠지만 이재명